<clears throat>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일단 사십이 번에 어휘 추론이고, 오, 우리 귀로 글자가 되게 좁아나네. 좀, 좀 키워놓고 할게. 아래는 나중에 보면 되니까. 오이씨, 양 되게 많네. 자, 볼게. 자, A부터. A neuropsychologist, 신경심리학도 있어. 와, 별게 다 있네. 신경심리학자인 마이클 가자니가 conducted 했다. A study 실험을 했다. 근데 이 실험이 보여준다. That이라는 사실을. Our brain은 excel at 매우 잘한다. excellent의 동사야. excellent의 동사. 매우 잘하다. 됐지? 충분히 외울 수 있지. excellent 일을 잘하는, excel, excel 일을 잘한다. 가속하다 말고. 아, 진짜. 그거는 accelerate의 줄임말을 잘못 그 콩글리시 그 쓰지 마. accelerate가 가속하다고. 어? 이게 가속하다. Speed up. 이게 speed up이고 excel 이거는 어 선생님 그거 컴퓨터 엑셀 아씨 아 뭐죠? 그게 이거 갖다 쓴 거야. 스펠링이 좀 다른가? 어쨌든 갖다 쓴 거야. 일 잘한다는 뜻으로. 이게 excellent라고. 그래서 일을 잘한다야. 매우 잘한다. 이 뭐 뭐뭐를 잘하는, 뛰어난, 일 잘하는, 이거 일 잘하다. 뛰어나다 이런 뜻으로 쓰는 거야. 됐지? 외워. 어, brains are good at 이렇게 바꿔도 돼. 매우 잘한다니까 are good at 일을 잘한다. 이 뜻으로 쓴 거야. 단어 좀 외워 제발 좀. 이게 주제 아니야 혹시? 어, 일 잘한다 at creating coherent but not necessarily true. 맞지는 않지만 coherent 동질적인 뭐 연관성이 있는 뭐 이런 뜻인데 서로 달라붙는다는 뜻에서 나온 단어거든 원래. Stories coherent 동질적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서로 붙어있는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That deceives us 그래서 우리를 속인다. 착각인데 이거 그래 주제가 착각 쪽이거든. Deceive가 키워드로 나왔어 지금. 근데 이런 걸 잘한대 또 뇌는. Coherent가 키워드야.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그게 사실이 아니야. 반드시 사실이진 않아. 알았어. 이 그 연상작용 뭐 이런 거 말하는 것 같은데 연상작용. 연상작용이 항상 맞진 않잖아. 과학적으로. 그지? In the study, split brain patients. 뇌가 쪼개져 있는 환자는 뭐야? 좌뇌 우뇌가 쪼개졌다고? 진짜? 그 말이 돼? 그런 환자도 있어? 선천적으로? 아니면 교통사고 당해서? 뭐야? Split, split brain patients were shown an image such 그러한 이미지 that 이거 해석 잘해야 되겠다. 이거 애들 모를 텐데. An image such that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이거 해석 못해 애들.
이거는 독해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라서 단어장에 이런 such that 표현이 있겠냐고. 당연히 없지. It was visible to only their left eye. 이미지인데 이 이미지가 그러해서 왼쪽 눈으로만 볼 수 있다. 뭐 이런 거거든. 어, was shown an image such that it was, 이게 so that용법의 친구로 쓰는 건데 such that 용법, 그지? That 그래서 it was visible to, 이게 중요해. Only their left eye. 왼쪽 눈은 들어가면 오른쪽 뇌가 인식하는데 이거 상식이잖아. 뭐 중요하지 않을까? And asked to select a related card with their left hand. 왼손으로 골라라. 잠깐만. 왼쪽 눈. 다 전부 다 우뇌가 명령 내리는 건데 이건. Left eye vision and left side body movement are controlled by the right hemisphere. 뭐 이건 상식이잖아. 우반구라고 하지. 우뇌, 우반구. 뭐 원래 반구라고 하는데 뇌가 반구로 돼 있으니까 우뇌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반구 아니면 우뇌, 좌뇌. 음. 우뇌, 좌뇌 뭐 이렇게 아무거나 써도 되지 뭐 상황에 맞게. 어. In a split brain patient에서 강조하네. The connection between the right and left hemisphere는 has been broken. 그지? 그러니까 split이지. Meaning 의미하면서 no no information can cross 건넌다 from one hemisphere에서 다른 쪽으로 건너갈 수 없지 당연히. Therefore, in this experiment 실험에서 the right hemisphere was doing all of the work. 맞지? 처음에 우뇌, 우뇌로 들어갔으니까. And the left hemisphere was unaware. 어, 문제는 쉽네. 모르지. 씨, 끊어져 있는데 어떻게 알아? Unaware of. 모른다. 모른다. 답은 나왔고 B. 되게 쉽네. 이제 주제 문제만 맞추면 돼. 모른다. What was happening. 모르지. 왼쪽 눈으로만 봤으니까 우뇌로만 정보가 갔잖아. 근데 또 그 뇌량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 쪽에 뇌량이라는 게 가운데 있어. 연결하는 건데 그게 끊어져 끊어져 있어. 그 bridge라고 하는데 그게 끊어져 있거든. Ce cerebral bridge인가 뭐라고 부르던데 그거 뇌량이라고. 뇌에 있는 다리. 그래서 됐고 지금은 이 박사님은 then asked participants 물어봤어. Why they chose the card. 아까 무슨 어 아까 무슨 카드 고르라고 했었나? 기억 안 나는데. 아, 카드 고르라고 했구나. 미안해. 까먹고 있었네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였구나. 아, 그지. 아, 실험에서는 ask가 나오면 중요한 거야. 어, 기억해. Ask to select a related card. 관련된 카드를 고르시오? 웬, 웬, 아니, 뭐, 무슨 사진인지 안 보여줬잖아. 무슨 사진인지 모르는데? 어쨌든. 됐고. 자, because language is processed and generated in the left hemisphere. 잠깐만. 왼쪽은 모른다고 했는데? 왼쪽은 모른다고 했는데? 왼쪽은 몰라요라고 했잖아.
그지? 근데 언어는 왼쪽. 그럼 언어가 적용이 안 되는데? The left hemisphere is required to respond. 반응은 해야 된다. 하지만 반응 못하지. 아니, 뇌가 연결이 안 돼 있다니까. 오, 오른쪽 뇌로 들어갔잖아. 정보, 모든 정보가. 이거 그거 하이라이트 여기서 어 이거 모든 정보가 일로 들어갔고 왼쪽 뇌는 모르고 있었다고. 모르고 있었다고. 당연히 안 되지. 정보 처리 안 돼. However, because of the experiment's design 때문에 only the right hemisphere knew. 그지? 이것만 알고 있어. 오른쪽만 알고 있다. 오른쪽만 알고 있다. Why the participant selected the card. 오른쪽만 알고 있다. As a result, 박사님 expected the participants to be silent. 어, 그지? 그러면은 이유를 모르니까 말을 못 해야지. 그래서 왜 골랐어요? 모르겠는데요. 자, when asked 요청받았을 때 to answer 대답하라고 질문해. But 뭐야? 이런 씨. 예상을 어긋났네. 예상을 어긋나 어, 예상을 어기는 실험이네. 아이, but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예상과는 반대로 every subject fabricated 만들어냈다. 지어냈어, 이야기를. 이 이유를 모르잖아, 지금. 모르니까 지어낸 거야. 아, 인간이 그래. 그래도 너, 그래서 너희들도 이 영어 지문 독해를 하잖아. 그래놓고 주제를 모르겠잖아. 그러면은 주제를 지어낸다. 진짜야, 만들어내. 그래서 막 소설을 써가지고 어, 선생님 이 내용이 나왔으니까요. 이게 주제일 거예요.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이 분명해요. 되게 확신 있게 얘기를 해. 삼 번이 답이래. 야, 너, 너 이거 단어도 모르고 구문 분석도 안 되고 뭔 소리인지 모르잖아. 아, 근데요, 제가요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됐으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그러니까 삼 번이 답일 거예요. 소설 쓰고 있네. 이게 인간의 특징이래. 알았어, 알았어. 자, the left hemisphere was being asked 요청받았다 to provide a 어, 왼쪽 왼쪽이 알고 있었나? 어, 왼쪽은 모르고 있었잖아. 어, rationalization 이, 어, 합리화, 합리화, 합리화 시켜야 돼. 행동. 근데 오른쪽 뇌가 하는 행동을 왼쪽 뇌가 합리화를 시켜야 된단 말이야. 왜냐, 왼쪽 뇌가 언어 언어 중추니까. 어, 됐고. The left hemisphere didn't know. 근데 몰라, 정답을. But they didn't keep it from fabricating an answer. 하지만 참지 않았다. 이게 keep이 stop이잖아. 막 막지 않았다. 참지 않았다. 그 뇌가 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을 막지 못했다. 이렇게 된 거야. 막지 않았다. 막지 못했다. That answer, however. 하지만 그 대답은 당연히 이제 지어낸 거니까 뭔가 좀 이상한 얘기 했겠지. Had no basis. 근거가 없다. 이게 주제네. 근거 없는 이야기를 자꾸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가 뭘 모르잖아. 그럼 이야기를 막 지어내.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해, 그냥. 이야기를 만들어낸다가 그래 주제야. 처음에 그런 얘기 내용 나오지 않았냐? 나왔던 것 같은데. 어, 여기 나온다. Excel at creating 어 이거 이거. Excel at creating coherent but not necessarily true. 이게 그래 주제네, 그냥. 처음에 나온 게 주제야, 항상.
두괄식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처음에 주제를 얘기를 해줘. 다만 처음에 읽을 때는 그게 주제, 주제라는 거 인식을 잘 못해. 왜? 배경 지식이 너무 없는 상태로 그걸 읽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됐죠? 요거야 이거. 이야기를 만들어놨는데 그 이야기는 사실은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그 결국 뭐 우리를 속이는, 근데 본인은 진짜라고 믿고 있어. 어, 그게 문제지. Now, 자, 다시 맨 아래 now. Now if this study had been limited to split brain patients 라면 it would be interesting. 그냥 재밌고 끝났겠지. 하지만 뭐야? 뭐 일반인들도 이렇다는 얘기야? But not very relevant to us. 재밌기는 하지만 우리와는 관련성이 없다. 앞에 not 붙어 있잖아. 관련성이 없다. 맞잖아. It turns out split brain patients aren't the only ones. 어? 얘네들만 그런 게 아니다. Who fabricate reasons. 얘네들만 이유를 만들어낸 게 아니다? 그럼 누구도? We all do. 어, 맞아. 내가 아, 니네 얘기했지. 독해를 제대로 못하는 학생들은 정답을 만들어내. <laughs> 그래서 믿어. 선생님 삼 번이 다 맞거든요? 맞거든요? 제가 다 확인해 봤거든요? 너 단어도 모르고 너 지금 이게 지금 이게 이 동사의 주어가 누군지도 못 찾고 있잖아. 그렇긴 한데 제가 한번 생각해봤는데 이게 맞는데 아니야. 너 착각이야, 착각. 착각이야. 알고 있다는 착각. 아무런 근거도 없는 소설. 어, 자, we all need a coherent story가 필요하다. About ourselves에 대해서. And when information in that story is missing, 어, 없으면, 빠졌으면, 모르면 our brain simply 채워버린다. 그 디테일을 채워버린다. 인간의 상상력이란 참 무서운 거네요. 디테일을 채워버린다. 그러니까 빠진 부분에 이야기를 만들어서 집어넣어버려. 그래서 인간의 이야기는 참 믿을 게 못 돼. 음, 믿을 게 못 돼요. 글은 되게 좋은 글이네. 어, 심리학에 관한. 오, 야, 이런 실험을 했어. 됐고, 자, 사십일 번만 풀면 되죠. 사십이 번은 답이 뭐였냐? 나 뭐 골랐냐 근데 아까? 뭐 기억이 안 나. 어, B였구나, B. 사십이 번에는 B가 답이고요. 사십일 번은 뭐야? 어, 왜 이렇게 길어? <clears throat> 일 번. Which side of, side of the brain? 좌뇌 우뇌. Do we 어, 어느 쪽 뇌를 do we tend to use more? 더 많이 사용. 아이씨. 음. 지금 더 많이 사용하냐 더 적게 사용하냐 이게 이게 어차피 아니잖아. How our brain's hemisphere interact in storytelling에서 어떻게 상호 아 상호작용을 못했다고. 끊어져 있었다니까. 좌뇌 우뇌가 끊어져 있다니까. 뭔 소리야. 상호작용을 어떻게 해. The deceptive brain. 오, 이거 deception이라는 단어가 안 나왔어. 아, 나왔잖아 처음에. 어딨지? 아, 여기. 아이씨, 단어 단어가 써 있는데 그럼 문제가 쉬운 거지. 단어가 그냥 써 있었잖아 여기. 뇌가 우리를 속인다고. 이야기를 만들어낸다고. 어, 여기 써 있잖아. 그럼 쉬운 문제야.
음, 선생님 그냥 같은 단어인데요. Deceptive 맞는데요. Insights 어? Insights from a split brain patient study로부터 우리가 영감을 얻을 수 있다. 무슨 영감? 어, 모르는 게 있으면 만들어낸다. 그래서 뭐야? 그러니까 뇌는 속임, 속임수를 잘 쓴다. 어, 삼 번 답 끝. 이 정도면 쉬운 거 아니야? To be creative. Activate both hemi. 어차피 양쪽이 안 되는 거 알지? 그리고 뇌를 활성화시켜라 이런 얘기도 한 적 없어. 그리고 창의성에 관한 글도 아니야. 자, do 아, the dominance of 지배 of left, 좌뇌가 image processing을 지배한다. 아니, 좌뇌는 언어 중추라며. 뭔 소리야? 아, 됐어. 뭐 이미지 얘기 나온 적도 없고 이미지 처리 나, 얘기 나온 적도 없고 시각 중추라고? 좌뇌가? 아까 좌뇌가 언어라고 하지 않았냐? 아까 언어 중추라는 얘기. 아니, 몰라. 어쨌든 답 아니야. 좌, 답 아니야. 좌뇌가 언어지. 좌뇌가 언어지. Dominance 단어 하나 외워. 지배. 아, 재배가 아니라 지배. 한국말 왜 이렇게 못해? 음 됐지. 단어만 외우면 끝나 그냥. 선택지에 나오는 단어들도 꼼꼼하게 다 외워야 돼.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 음, 선택지 단어들 꼼꼼하게 다 외워. Deceptive, hemisphere 뭐 hemisphere 이번 기회에 완전히 외워. 이게 좀 hemisphere만 잠깐 해주고 끝낼게. 단어 쓸 데가 공간이 없어. 씨. 어, 위, 위, 아, 위에다 써줄게. 위에다. 이게 보통은 이제 지리에서는 Western 대문자로 꼭 써야 되나 이걸? 대문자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소문자로 쓰지 않나? 아니야, 대문자로 쓰는구나. 왜 대문자로 쓰지? Hemisphere. 그래서 서반구. 어, 서구야, 서구. 서양, 서양. 그럼 Eastern Hemisphere는 어디가 되겠어요, 당연히? 동양이 되겠지. 그래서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Hemisphere. 이건 동반구야. 그래서 그냥 서양, 동양 이렇게 쓰는 거야. 서양. Western culture. 얘는 그냥 동양 이렇게 쓰는 거야. 이 표현을 쓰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Northern Hemisphere. 이제 우리 지리 쪽에서는 또 Northern이 나와. Northern. Northern Hemisphere 반구. 그다음에 Southern. Southern이라고 발음하지 마. Southern이야. Southern Hemisphere. 이렇게 할게. 이거는 이제 지구를 반으로 쪼개잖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equator가 있잖아. Equator. 한국말로 뭐라고 하냐 equator를? 적도, 적도. 어, equator. 적도. 그럼 적도 위쪽은 뭐라고 해? 북반구. 어, Northern Hemisphere. 그러면 저, 이 적도의 남쪽은 뭐라고 해? Southern Hemisphere, 남반구. 그래서 남반구는 계절이 북반구랑 정반대잖아. 뭐 그런 얘기할 때도 북반구, 남반구를 쓰고 뇌에서는 좌뇌, 우뇌로 쓴다고. 자, hemi가 절반이란 뜻이야 이게. Sphere는 구. 구체 동그란 거 구, 구. 이거는 hemi, semi 똑같아. Semi, semi. 이게 절반이란 half란 뜻이었잖아. Half. 절반.
반구라고 해. 반구. 됐지? 어, sphere는 또 그 stratosphere 성층권 그 권을 그 구의 형태로 돼 있잖아. 그 대기가. 그래서 그걸 또 그 거기서도 sphere sphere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stratosphere는 알아야, 알아야 되지 않나? Stratosphere 성층권, 성층권, 어 성층권이라고 하고 thermosphere는 열권 안 열권 배웠어? 열권? 되게 뜨, 햇빛 때문에 되게 뜨거운 것. 어 거기는 열권이 제일 높은 데지, 그지? 어 거기는 또 thermosphere 뭐 이런 말도 있어. 어쨌든 일단 성층권만 외워. 성층권은 알아야 돼. 성층권이야. 충이 아니라 씨. 벌레가 아니라 성층. 일 층, 이 층 할 때 그 층. 어, 성층. 성층권. 한국말 왜 이렇게 어려워? 어, 니네 한국말 공부 어떻게 하냐? 어려워가지고. 어, 뭐 이 정도만 얘기하면 되지? 어, 어, 단어가 좀 많이 나오네. 어. 영어는 단어야. 내가 누누이 강조하잖아. 영어 실력은 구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가 vocabulary야 그냥. 하고 나머지가 이제 뭐 sentence structure, logic, 뭐 논리력, background knowledge. 아, 대부분 단어야. 단어가 background knowledge야 그냥. 어. 그 분야에 관한 단어를 많이 하는 게 그게 배경 지식인 거야. 글 참 길다. 어, 됐어요. 다른 단어 없잖아. Real rationalization? 합리화? 저런 거 해줘야 돼? 아니, 저 봐봐. Rational이 뭐야? 합리적인이잖아. Rationalize가 뭐야? 합리화하다야. 그러니까 얘가 뭐랑 비슷하냐면 justify지, justify. 어, 합리화하다, 정당화하다. 얘랑 비슷해. 합리화, 정당화 똑같은 말이야. 외워. 합리화, 정당화 똑같은 말이다. 외워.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진짜. Basis. 어, 이건 됐고 하니까. 어, 됐어. 어, 이 정도. Coherent를 이번 기회에 외, 외워 외워. 마지막 coherent. 서로 붙어 있는. 그래서 일관 일관성이 있다니까 constant 가능하고 지속적인 일관성이 있는 어 correlated, coherent 많이 쓴다. Correlated도 많이 써. Coherent, constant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